노동조합은 크게 상무집행위원회, 집행위원회, 그리고 대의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무집행위원회는 노동조합 업무만을 전담하는 전임자로 구성된 집행기구로 공동성명의 주요 사업을 실질적으로 수행하는 곳이죠. 조합의 일 년 사업계획을 세우고 대의원 회의, 임금단체 교섭 준비뿐 아니라 조합원을 위한 사업을 기획하고 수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기준 열한 명의 상무집행위원들이 노동조합과 조합원을 위해 일하고 있죠. 그럼 공동성명과 함께하는 조합원은요, 무려 오천 명 이상이에요. 한 분 한 분 여러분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조합 운영에 반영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현실적인 어려움이 존재하죠. 때문에 공동성명은 더 많은 조합원의 목소리를 듣고 반영할 수 있도록 대의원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의 의견을 수렴하고 전달하는 기구이기 때문에 대의원은 노동조합의 척추라고도 할 수 있죠. 각 조직별, 법인별로 선거구를 나누고 선거구마다 일정 인원을 대의원으로 선출하는데요. 선출된 의원들은 격주 한 번 간담회 개최하고 그룹방을 통해 그 소식을 전달하고 있어요. 공동성명은 그간 공정하고 투명한 보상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해왔는데요. 사측의 인센티브 지급의 근거를 명확히 설명하고 연봉 인상률 분포를 공개할 것을 요청했죠. 또 깜깜이식 지급 방식을 개선해 성과와 연동된 예측 가능한 보상 체계를 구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한 공동성명은 직원들의 휴식권을 확보하기 위한 실질적 개선을 이루어냈죠. 그 결과 네이버, 네이버 클라우드 등 법인에서 리프레시 휴가 십오 일을 확보했고 엔테크 서비스와 엔아이티 또한 기존보다 리프레시 휴가 일수를 확대하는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이외에도 업무 시간 외에 에스엔에스를 통한 업무 지시를 하지 않도록 하는 조항을 단협에 포함하는 등 휴식권 보장을 위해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공동성명은 몸도 마음도 안전하게 일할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활동도 이어오고 있는데요. 산업안전보건위원회를 구성해 일상에서 유해 요인을 점검하고 개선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 중입니다. 또 직장 내 괴롭힘 방지 대응을 위해 노동조합이 적극 참여하고 있는데요.
부당한 피해가 없도록 철저히 예방하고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 꾸준히 힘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체 협약으로 보장된 사안뿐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 초 논란이 되었던 라인 야후 매각 이슈 등 분사나 대규모 조직 변경에도 적극 대응하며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조합원들의 의견을 듣는 것, 공동성명의 가장 중요한 일이죠. 공동성명은 임금 단체 교섭의 전 과정에 있어서 설명회와 간담회를 진행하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렴해 방향성을 잡았습니다. 라인 야후 매각 이슈와 같이 법인별 이슈가 발생할 때도 간담회를 개최하고 중간 진행 상황을 공유했죠. 이렇게 함께 모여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또 알리는 것. 공동성명이 가장 열심히 한 일입니다. 공동성명은 전 계열사를 아우르는 노동조합이죠. 때문에 모든 계열사 조합원들이 함께 연대하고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자리를 매년 마련해오고 있는데요. 특히 전 계열사가 하나가 되는 소중한 시간인 송년회는 조합원 간 결속을 다지는 중요한 행사입니다. 조합원들이 주체적으로 참여하는 행사, 각자의 아이디어가 반영돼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행사로서 송년회는 점점 더 발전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더 많은 조합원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송년회로 계속 성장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사월 이일은 바로 우리 공동성명의 창립기념일인데요. 매년 노동조합의 생일을 함께 축하하는 파티가 열립니다. 특히 지난 육 주년 기념일에는 조합원 여러분의 큰 호응 속에 정말 다채로운 이벤트들이 펼쳐졌죠. 원 플러스 원 가입 이벤트를 통해 새로운 조합원을 환영할 기회를 만들었고요. 그 기간 가입한 조합원 모두에게 작지만 유용하게 쓰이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노트북 스탠드 패드를 선물로 지급했습니다. 그리고 조합원 여러분의 성장과 발전을 돕기 위한 교육 이벤트도 마련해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의미 있는 시간도 가졌죠. 앞으로도 이 창립기념일 파티가 조합원 여러분께 따뜻한 연대와 소속감을 느끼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공동성명의 행사 중 매월 이 회 진행하는 특별한 모임, 함을 빼놓을 수 없죠. 함께함은 조합원들과 특별한 추억을 많이도 만들었는데요. 어버이날 꽃꽂이를 함께했고 연극을 관람하고 수제 맥주와 수제 막걸리를 만들어 보기도 했습니다. 화성행궁 야간 투어를 하고 통닭거리를 걷기도, 서대문 형무소에서 독립운동가들을 만나고 청계산에서 가을을 만끽하기도 했죠. 이러한 활동은 친목을 통해 같은 회사를 다니는 것 이상의 의미를 나누고 있는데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함께함은 조합원 간의 소통을 강화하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서로의 생각과 경험을 나누며 우리가 직면한 문제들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해결책을 모색하기도 하죠. 또 다양한 행사를 통해 우리는 하나의 공동체로 더 단단해지는데요. 이는 노동자의 권리를 지키고 더 나은 근무 환경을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 매번 새로운 주제는 우리의 시야를 넓어지게 하고 개인적, 직업적 성장을 도모하는 활동은 성장의 기회가 되어 곧 우리 조합 전체의 발전으로 이어지게 되죠. 우리의 성장의 과정이 모두 공동성명 카페 함께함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다리고 있을게요. 함께해요. 우리의 함께함. 마지막으로 공동성명의 중요한 파트너인 서포터즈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서포터즈는 자발적으로 공동성명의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고 조합원 간의 소통을 돕고 있습니다. 크고 작은 공동성명의 행사에 참여해 공동성명의 가치를 널리 알리며 건강한 노조 문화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는 서포터즈. 앞으로도 공동성명은 서포터즈와 함께 더 나은 노동조합, 육각형 노동조합을 만들어가겠습니다. 공동성명, 그 이름 속엔 함께 움직이고 나아가 더 나은 미래를 만들겠다는 우리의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그 길을 함께 걷기로 한 후 우리는 서로의 손을 잡고 부단히 노력하며 함께 성장해왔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낸 더 큰 울림의 목소리는 나와 동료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서로를 지지하며 끝없이 나아갈 것이고 연대와 단결로 만들어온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될 것입니다. 공동성명 노동조합은 지금처럼 여러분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며 성장해 나아갈 것을 약속합니다.